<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녁 배달일 하는데 펑크가 났어요. 그래서 타이어가 좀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처럼 그 타이어가 좀 찢어진 경우는 처음이어가지고 아예 오늘은 튜브 그리고 타이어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찢어졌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찢어지면서 펑크가 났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험하게 타는 편인가 봐요. 여기도 찢어지고 혼자 다 앉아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아차. 육각 렌치, 스패너, 전동 펌프, 타이어, 튜브. 제가 확실히 그 험하게 타기는 험하게 탔나봐요. 엄청 쓸렸어요. 이 디스크 로터 요거를 빼줍니다. 일단 와셔를 다 빼고요. 로터 커버를 빼주고 요걸 모터 림이라고 합니다. 모터 사이를 이렇게 꽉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다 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까볼게요. 여기가 펑크가 났죠? 여기다가 새로운 타이어를 이제 꼽아줄 겁니다. 새 튜브에다가 바람을 조금 넣어줘야 돼요. 이걸 thread 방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모여졌잖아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되게끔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타이어를 튜브를 넣어줄게요. 넣어줍니다. 요 튜브 꼭다리가 90도로 사는 거고, 여기 보면 모터 홈이 있어요. 여기다 딱 넣어줍니다. 이렇게 림을 꼽아줘 다시. 이거지. 요 튜브가 여기 찝히지 않게 해줘야 돼. 찝히면은 돌다가 터집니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춰서 넣어줍니다. 여기만 꽉 조이면은 이쪽으로 이게 쏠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조금 조여주고 조금 조여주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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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조금씩 더 조여줍니다. 손으로 한 번 더 잘 조여진지 체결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케이스 꼽아주고 그다음에 저도 다시 끼워주고요. 이것도 끼워줍니다. 조립할 때 이 선이 위쪽으로 빠져나오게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잡고 끝까지 넣어줘야 돼요. 끝까지. 이게 디스크 로터의 홈이거든요. 요 디스크가 요 홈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쏙! 쏙 들어가야 되는데 원래 방금 봤죠? 쏙 들어가는 거 넣어주고 요 홈 맞춰가지고 이제 나사를 다시 끼워줍니다.
펑크 수리까지 한번 해봤고요. 오늘 이 타이어 교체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